이렇게 가면 되겠구나, 이렇게 판단을 해서 그냥 자기 스스로 하는 게 더 나아요. 이게 버파가 오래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. 오래 하는 게임. 그 포레스트 너굴단 말이요. 버파 오래 하는 게임이 아니, 아니라서 순간순간 판단을 해야 되는데. 리엔님 안녕하세요. 아 맞아, 포레스트 훈련장 그런 거에서 이제 막 돌고 막 그러면 되는데, 아 그 훈련장 말고, 그 훈련장 말고 그냥 포레스트 너굴단 말, 옛날 공방맵 그런 거는 이제 굳이 막 샷발 필요 없이 그냥 라이플만 들어서 그냥 천천히 쏴주기만 해도 괜찮은 맵이라. 나놓고 들어가야죠, 들어가야죠. 이런 상황에, 이런 상황에 들어가야지. 그렇지. 나이스. 너굴단말 그런 곳에서 라이플로 막 뒤도는 플레이 해주면 괜찮은데, 아니면 저같이 그냥 카페거리 같은 거 해서 그냥 막 해도 되고, 막 심리전 싸움 걸어가지고. 아, 나한테만 던져 무슨. 하나 반. 님 그쪽 샷건 스나 쪽 들어, 들어갈 수 있어요? 들어가면 편한데. 피 빼고 들어가 줄 수 있어요? 저 라플이 개피라서 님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들어가면. 아니, 아니 뒤로 후퇴. 잡아줬다. 나이스. 호크, 호크는 지금 다 일 tier죠 그냥. 다 무기 자체가. 아 이걸 어 잡아줬네. 나이스. 잘 잡아줬다. 아 이거 또 반일 것 같기도. 나이스. 호크 라이플, 호크 라이플. 연랍? 연습 라이플 든다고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브루트 샷건이 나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 브루트 샷건이 훨씬 낫죠. 개피! 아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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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무리할 생각 안 해도 돼요? 아 무리할 생각 안 해도 되는데. 아, 아 장전이었다 씨. 아 뭐야, 인서가 실수하지 말라고. 나이스.
아씨, 까비 한 틱인데. 아, 진짜, 진짜. 한 걸음만 더 뗐으면 잡는 건데, 아. 아예 살리는 건데. 어씨, 이쪽 샷건이, 어, 뭐야. 대기, 대기, 대기. 아, 오죠, 오면 안 되죠, 오면 안 되지. 아, 오면 안 되죠. 이거 상대가 그냥 부스트 유리하게 쏘지, 그러면. 나이스. 저는 호크 보조. 캣보가 나올지 캐크보가 나올지 아직 모르겠거든요. 탁구장을 잘하고 싶으면 늑팡을 해서 상대 리스폰을 꼬아서 그 한 명이 혼자 오잖아요. 혼자 오는 걸 두 명이서 그냥 버티면서 잡는 게 탁구장 제일 꿀팁이거든요. 리스폰 타이밍 한 번 꼬이면 상대 계속 혼자 오잖아요. 상대, 상대가 만약 혼자 오는 애가 증리를 썼다. 그러면 이제 더 이득을 보는 건데, 리, 증리를 쓰면 그 무적 시간이 짧아져요. 그걸 이용해서 이제 진짜 상대가 한 번만 잘못 쏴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탁구장에서 증리가 제일 중요해요. 증리를 써서 이 타이밍에 우리 팀 리스폰을 맞춰줘야 될지 그런 걸. 네, 방송 중이에요.